이동
안녕하세요. 리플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장기 주차장 P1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매일 P2로 많이 갔었는데 오늘은 주차장이 텅텅 빈 날이기 때문에 가장 차가 먼저 차는 P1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는 방법은 똑같고요. 좌회전해야 되는데 지금 저 택시처럼 직진하는 차들 항상 미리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왼쪽 차선은 직진, 제 차선은 좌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차가 엉키는 구간이에요. 자, 뒤에 차 오나 확인하고, 자, 다행히 저 택시도 택시 대기장에 가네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우회전하면 막혀 있고요. 아, 안 막혀 있네요. 자, P1 혼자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데, 자, 볼까요? 안 막혀 있어요. 오늘 주차장이 가장 널널한 월요일 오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P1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P1에 오시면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왼쪽으로 가보세요. 자, 이렇게 이쪽이 좋아요. 왜냐? 출국장하고 이쪽이 가깝습니다. 출국장 가는 횡단보도를, 자, 여기 지금 도로변에 막아놓은 차량 보이시죠? 여기에 오늘 막은 게 아니라 미리 막아놓은 거겠죠? 저 차들 많이 들어왔을 때 너무 욕하지 마시고 사정이 있으니까 그렇게 됐겠죠. 저렇게 해놓고 가면 나중에 옆차 다 빠지면 욕먹어요. 자, 오늘 자리가 역시 많네요. 자, 봅시다. 이렇게 해서, 아, 여기도 저쪽이고, 자, 여기는 출구예요. 출구. 미리 기억해 놓으세요. 출구입니다. 자, 출구인데 기왕이면, 자, 차 이제 나가는 거 보이시죠? 나가기 쉽게 요 근처에 두고 가면 좋은데 눈치껏, 자, 출구 바로 옆에다 대놓고 이렇게 걸어 나가겠습니다. 자리가 많으니 좋네요. 맨날 이렇게 자리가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자리가 많은 날은 1년에 열흘이나 될까요? <clears throat> 오늘 입국자가 다 들어오는 바람에 이렇게 차가 다 빠져나가서 오늘 생전에 안 오던 자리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자, 좋죠. 자, 이상으로.